용자의 길. 다른 애들은 배치 못하네. 배치 종료. 이번 수련은 강력한 내구력을 지닌 적과의 대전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아, 쉽게 타격을 줄 수 없다. 넘겨버렸어 그냥. 하지만 역시 움직임이 느리기 때문에 충분히 빈틈은 노려 공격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빈틈은 자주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의 공격으로는 하루 종일 걸려서야 쓰러뜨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살 계열의 필살기를 기본적으로 사용한 채로 싸우는 것이 효율적이다. 일단 살을 쓰고, 그리고 연타 계열의 조합 필살기다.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확실한 피해를 입힐 수 있을 것이다. 역시 주의할 것은 느린 상대가 아니면 소용없는 짓이란 거다. 자, 한번 해봐라. 쟤를 그렇게 없애란 거겠죠? 다오를? 아, 근데 다오 센데. 일단 근처까지 가서 한 딱 때리고. 그게 아니야! 확실한 기회는 확실한 공격을 해야 하는 거다. 대기. 어우, 세다. 자, 어서 제대로 해봐. 자, 일단 살을 먼저 쓰고, 그 다음 연. 오십삼밖에 안 나는데? 저기요 아저씨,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오십밖에 안 나는데요? 자, 일단 회복 좀 하고 보자. 자, 살 이십이. <laughs> 이거 뭐야? 갈수록 에너지가 덜 달아요.
안되겠다. 어우씨. 좀 한 칸 뒤로 빠져서 회복 좀 한 다음에 뒤에서 확실하게 갈겨야겠어요. 음, 다행히 저 공격 안 하죠. 오케이. 거의 풀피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한번 쉰 다음에 다음 턴에 공격하죠. 그래도 뒤에서 하면은 그래도 조금 많이 데미지를 입힐 수 있을 거예요. 아니, <laughs> 야, 아니, 왜 이렇게 행동력이 빠르냐고. 팔십구. 그래도 조금 낫네, 씨. 회복. 자, 와리가리로 때려야 되네. 대기. 먼저 살을 좀 쓰고 다음 턴에 연 쓰면 되겠죠? 오, 조금 많이 데미지가 먹혔어요, 확실히. 다시 한번 살! 그리고 회복하고. 근데 이 아저씨 참 성가시네. 이렇게 어려운 적을 딱 스파링 상대로 고르니까. 끝! 하, 라시드 레벨 오십삼으로 상승. 지력, 권위, 마법력 상승.
좋아. 이번은 이 정도에서 끝내기로 하자. 어, 여기 피라미드 갈 수가 있네? 근데 그 전에 여기 있는 거부터 먼저 가죠. 여긴 딱 봐도 던전 느낌이 나요. 용자의 길. 구십오. 미스. 아, 크리사오로로는 언데드한테 피해를 못 주는데? 크로우가 혼자 다 처리한대요? 실버 소드가 필요하겠다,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이십사. 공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째는 자신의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한도 내에서 상대방의 피해를 극대화시키는 공격이다. 그런 공격을 펼치기 위해서 상대방의 배후나 측면에서 공격한 후에 최대한 상대방의 사정거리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의 살을 내주고 상대의 뼈를 깎는 방식인 이른바 필살 공격이다. 필살기는 공격 후에 방어 따위는 염두에 두지 않는 것이 기본이다. 만약 공격 후에 방, 방어 따위를 염두에 둔다면 진정한 필살의 일격 따위는 바라지도 마라. 물론 대전제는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상대의 숨을 끊어놓는다는 것이다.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상태에서 필살기는 자살 행위일 뿐이다. 항상 명심해라. 아니, 갑자기 이 크로우란 애가 라시드를 수련시키네요. 당황스러워. 대기. 크로우가 세긴 세네. 혼자서 다 정리하네.
대기. 에이씨. 경험치 나도 좀 주지. 좋아. 이번 수련은 이 정도에서 끝내기로 하지. 자, 아이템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 교환. 패자의 왕관을 하야한테 주고요. 아이템 장착, 라시드, 에스티에스 빼고, 아, 실버소드, 아이템 모드. 사리사다를 버려야 되나? 하나를 버려야 될 것 같은데. 크리사어로 버리죠. 어쩔 수 없어. 아이템 교환. 그리고 케빈 사리, 사리사다도 버려야겠다. <laughs> 어쩔 수 없이. 아이템 교환. 자, 아이템 장착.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다. 일단 저장하고요. 용자의 길. 이번에는 공중형 적을 공략하는 방법을 수련한다. 너도 알겠지만 날아다니는 적은 창같이 긴 무기로도 공격할 수 없다. 업이나 활을 쓰지 않는 한 공격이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지. 하지만 무사의 공격에는 기가 실려있다. 에네르기파. <laughs> 필살기 등을 전개할 때 특히 강한 기가 발출된다. 와우.
또는 연타시의 검기로도 적을 팰 수 있다. 자, 해보거라. 비스라는 거죠? 와우, 체력 많은데? B. 아, 근데 지금 실버소드로 갈아 껴서 그런지 데미지가 세게 안 나오네. 백칠. 살 쓰고 쓰니까 조금 데미지가 나오네요. 살. B. 백팔. 살. 실버소드로 괜히 갈아 낀 느낌. 오, 백칠십사. 거의 죽기 직전. 이번에 끝냅시다. 아, 뇌전검이나 그런 빙설검 같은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이게 안 죽어? 갑분싸. 야, 야, 야. 와, 너무하다. 아니, 이게 아니잖아. 안 되겠다. 좀 회복 좀 하고. 아, 장난이 아닌데, 얘? 좀 회복 좀 하고 다시 한번 노래 봅시다. 아니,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laughs> 좋았어. 체력 거의 풀피. 회복으로 채울 수 있는 풀피. 살. 비. 백칠십. 좋아, 이번엔 깨겠다.
크리사오로 했으면 좀 쉽게 깼을 텐데. 좋았어. 라시드 레벨 오십사로 상승. 지력, 권위, 마법력 상승. 나이스. 잘했다. 내일부터는 실전 수련이다. 드디어 북서쪽에 수련에 적당한 던전이 있다. 지금까지는 많은 동료들과 함께 싸워왔기 때문에 이번 던전에서의 수련은 의미가 다를 것이다. 저 혼자서? 아니, 만약을 위해 내가 동행할 것이다. 하지만 명심해라. 내가 돌봐주는 것은 한계가 있다. 이번 던전의 수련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너는 혼자 힘으로 일어설 수 있어야 한다. 나도 너의 누나도 영원히 함께 해줄 수는 없는 거다. 점점점. 누나를 아시나요? 그러니까 이 크로우가 지금 그 이올리는 아는 듯한 뉘앙스의 말을 하니까 물어보죠. 모를 리 없지. 이 대륙에서 복수의 여신을 모르는 사람이 있었던가? 그냥 이제 원론적으로 안다 그런 의미였네요. 아, 어쨌든 그것은 중요치 않지. 자, 그럼 내일을 대비해 푹 쉬어놓는 게 좋을 거다. 예! 자, 지금 이 피라미드에 가면 된다고 하는데 아직 여기를 클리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클리어하고 여기를 갈게요. 라시는 아직도 팔라딘까지 조금 멀었네. 갈 길이 멀다. 용자의 길. 이번 수련은 공격이 빠른 적들에게 포위되었을 때 대처법을 익히는 것. 적에게 포위되면 곧 죽음을 의미한다. 하지만 포위하고 있는 적 하나하나보다 자신이 강하다면 오히려 상태를 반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반격의 필살기를 사용해 어느 정도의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상대에게 더 큰 피해를 주는 것이다. 만약 상대보다 조금이라도 실력이 모자란다고 생각된다면 절대로 써서는 안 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반격의 필살기는 카운터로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빠르고 내구력이 약한 적들에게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 살의 필살기를 함께 사용한다면 더욱 효율적일 것이다. 음, 자, 해보거라. 포기, 포위되었을 때 반격을 쓰라는 거죠? 뭐야, 씨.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로? 공격력도 세고, 씨. 당황스럽네. 살. 그리고 반격. 오십이. 좋았어. 라시드 레벨 오십오로 상승. 음. 좋았어. 라시드 레벨 오십육으로 상승. 음. 좋았어. 레벨 잘 오르네. 근데 이번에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녀석. 지친 모양이군. 이 정도만 하고 돌아가지. 전직 모드로 라시드를 글라디에이터로 바꿔준 다음에 아이템 장착, 아이템 교환. 좋았어. 자, 저장하고요. 이번엔 깬다. 하, 이번엔 깬다, 진짜. 자, 이미 이건 봤죠? 와, 확실히 행동력이 늘어났네. 살, 반격. 자, 공격해봐, 씨.
어, 뭐야, 씨. 뭐야? 아니, 니마. 아니, 왜 안 죽냐고요? 아니, 살 쓰지 말걸, 그냥. 체력이 일이 남네. 다음 턴에 그걸로 끝내야겠네요. 살로, 아, 파로, 파. 파! 좋았어. 레벨 오십오로 상승. 오십육으로 상승. 음. 오십칠로 상승. 오십팔로 상승. 음. 좋아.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낸다. 자, 이렇게 끝냈죠. 아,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있는 것을. 이 나이트는 단점이 너무 명확해요. 스피드가 좀 너무 느려져. 근데 마법력이 좀 상승하니까 팔라딘으로 전직하려면 이게 무조건 나이트로 키워야 되거든요. 이게 약간 단점이라고나 할까? 자, 일단 여기 이제 던전을 가야 되는데, 아, 오늘 칠 피리어드까지 끝내고 싶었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그래도 칠 피리어드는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으니까 여기 피라미드만 끝내면은, 어, 끝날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 방송할 때 이 칠 피리어드 끝내고 팔 피리어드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